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라고 해서 앞쪽에서 우리가 다 정리가 됐는데 배운 게 총 네 가지가 있었어요. 전자, 원자핵, 양성자, 중성자. 그래서 원자핵 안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다라는 거 교재를 잠깐 보도록 할까요? 자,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 그 중심에 있고요. 주위에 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 그 다음에 한 칸 내려가서 원자핵 동그라미 쳐서 밑줄 플러스 전하를 띠는 양성자, 전하를 띠지 않는 중성자라고 되어져 있대요. 그 다음에 그리고 보시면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의 성질을 보시게 되면 밑줄 양성자와 중성자의 질량은 비슷. 그 다음에 전자의 질량은 이들에 비해 무시할 정도. 자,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씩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성은 우리가 앞쪽에서 했으니까 뺄게요. 성질을 먼저 보시게 되면 일단 양성자하고 중성자라고 하는 질량이 같은 건 아니냐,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양성자라고 하는 이 양성자의 질량과 그 다음에 중성자의 의 질량이 어떠하냐면 거의 같아요. 빵빵인 거야. 이건 등호에다 점 찍은 건 거의 비슷한, 거의 같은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but, but 누가 들어가냐면 질, 전자는 질량이 있어 없어? 바람개비가 돌았으니까 질량이 있는 거잖아.
네.
오케이, 있긴 있는데 얘가 전자는 이 양성자나 중성자에 비해서 천팔백삼십칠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 뒷다 작아. 그래서 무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까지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양성자와 전자의 전하량 밑줄, 양성자와 전자의 전하량의 크기는 같고 부호는 반대이다. 자, 나왔으니까 요거 보자. 이제 전기적 성질을 보도록 할게요. 전기적 성질을 보시게 되어지면 첫 번째로는 어떠냐면 일단은 중성자는 중성자는 전기적 성질이 있대요, 없대요? 얘는 전기적인 성질은 일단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 좀 봐줄래? 여기서 보게 되면 양성자, 양성자의 한 개, 한 개의 전하량을 측정해 보니 얼마가 나오냐면 플러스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이 나오더라는 거야. 계산해 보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전자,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을 측정해 보니 마이너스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이더랍니다. 이걸 해석해 볼게. 전하량만 보면, 전하의 양만 보면 둘이 어때? 동일해요. 그리, 그러나 어떻다? 부호가 어때? 부호는 반대입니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어진다는 거네. 여기까지 되었습니까? <laughs> 괜찮아. 뭐 편하게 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해서 이것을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리를. 그 다음에 나왔으니까 질량수라고 하는 것도 한번 잠깐 잡아볼 건데, 질량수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요. 이 질량수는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어휘가 좀 안 맞아. 질량은 무게적 개념이고 수는 개수적 개념인데 그걸 질량의 수라고 했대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질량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그게 값이 너무 작은 거야. 너무 작다 보니까 몇 그램 몇 그램 하기 뭐하니까 그냥 묶어서 그냥 얘를 몇 개 양적인 개념을 수적인 개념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양성 질량수라고 하는 개념은 양성자라고 하는 양성자의 개수에다가 더하기 중성자의 수, 중성자의 개수를 더한 것을 우리는 질량수다라고 하기로 하였답니다. 되었습니까? 그러다 보니 여기서 봐봐. 양성자라고 하는 아이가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양성자라고 하는 아이가 어쩌고 저쩌고, 양성자라고 하는 아이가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이 양성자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거야, 양성자가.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용진아 봐야지. 신재도 좀 고개 덜 떨구지 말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 양성자, 이 양성자의 수를 어떻게 했냐면 그 원자에 고유한 넘버를 붙여줬어요. 어떻게? 원자 번호라고 이름을 붙여주기로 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성자의 개수가 열 개야. 그러면 원자 번호는 십 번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거기서 밑에 보게 되면 육십팔 페이지를 보십시다. 육십팔 페이지.